안녕하세요. 온건부동산입니다. 오늘은 10월 8일 경매 예정인 2023 타경 2298입니다. 물건은 제주공항에서 차로 50분 정도 떨어진 곳입니다. 한림항 부근에 있는 2종 일반지역 토지에 세워진 42평 단독주택인데요. 주변에는 단독주택과 빌라, 아파트들이 있어서 살기 좋은 곳입니다. 학교는 도보로 30분 내외로 초등학교, 중학교 커버 가능합니다. 경매 청구액이 8천만원대라서 채무인이 금방 갚고 내려갈 줄 알았는데 계속 남아있는 걸로 보아 주인이 따로 있는 것 같습니다. 임차인이 3명이나 되어 있는데요. 아무리 못해도 방이 3개는 되는 것 같습니다. 들어가는 입구가 2개로 나뉘어져 있는 걸 보면 공간이 가벽으로 분리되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바다까지는 걸어서 5분 거리인데 항구에 배들이 있어서 장관입니다. 좀 더 걸으셔야 시원한 바다 경치를 즐기실 수 있겠습니다. 등기부를 보면 15년도 이후 세입자들이 들어와서 낙찰자가 인수할 권리는 없습니다. 다만 아무것도 손에 안 들리고 보내긴 좀 그러니까 이사비 정도는 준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가격대를 보겠습니다. 먼저 15년도에 1억 5천에 매매된 기록이 있습니다. 지금과 4천만원 정도 차이가 있는데요. 9년 전 가격이니 적정한 가격대라 보여집니다. 공시가격을 보면 토지가 제곱미터당 31만원대고요. 대지가 395제곱미터에 3배수 곱하면 3억 6천, 개별주택 공시가격은 1억 7천으로 대략 5억 3천이 나옵니다. 경매가는 3억대였다는 건 아마 주택이 86년에 지어졌으니 감가상각으로 주택가격을 많이 낮춘 것 같습니다. 그런데 13년도에 증축이 있었거든요. 그럼 현재 가격은 아주 괜찮은 가격이라 보여집니다. 다음은 시세인데요. 단독주택의 경우는 16에서 17년도에 20평대가 2억 4천만원 정도에 매매된 기록이 있습니다. 이제 환원이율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한림읍 대림리에 원룸 월세가 약 50만원, 투룸이 70만원 정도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한 주택에 세 가구가 사니까 좀 저렴하게 40만원이라고 볼까요? 감가상각까지 계산한다면 주택만 9천만원이 나오는데요. 토지 공시가격까지 합치면 4억 3천원 나올 듯합니다. 적정 매입 가격식으로 수익률 5%로 계산한다면 2억 7천까지 나옵니다. 아무리 낮게 잡아도 현재 가격은 괜찮은 걸로 보이고요. 단순 월세용으로도 괜찮고 방음시설까지 설치한다면 에어비앤비 등 수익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으로 투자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철거 후 신축은 증축된 거를 보면 가능할 것 같긴 한데 이어진 도로에 조그맣게 대지가 하나 더 있어서 알아보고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